이제 union 갔으니까 다음은 이제 하이라이트 JOIN, 그 다음에 JOIN 다음에 이제 서브쿼리 정도. 자, join은 별거 없습니다. 지금 제 유인물 드린 거 아까 보다가 이제 실습하면서 빠졌는데 이쪽에서 요 정도 가시면은 표가 하나 있을 거예요. 화면 보시면 돼요. 자, join의 종류는 몇 개다? 4개 됐죠? 테이블 두 개를 합치는 건데 합쳐서 뭐 query 결과를 가져오는 건데 inner join, left join, right join, 그 다음에 full outer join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이 느낌 뭐예요? 교집합, 합집합, 차집합의 느낌이에요. 그죠? 여러분 주로 많이 쓰시는 거 역시 볼까요? inner join을 가장 많이 쓰시긴 합니다. 두 개 서로 다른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가진 데이터의 가장 지금 취약점이 뭐죠? 자, 정거장도 다 알아냈어요. 근데 그 정거장 정보는 어디에 있어요? 정거장에 뭐 예를 들어서 이쪽 테이블 가면 있죠? 정거장에 X좌표, 위치값, 그죠? 그 다음에 주소. 근데 지금 Y좌표가 왜 이렇게 보이지? 예, 누르면 다르게 나오나? 아무튼 하여간 이 X값, Y값, 뭐 지도에 표시하고 싶으면 이게 있어야 되고 주소를 알려면 요게 있어야 되고 그런 하나에 대한 상세 정보. 그러니까 이렇게 따지면은 약간 DB의 특성이 다르죠. 서울 버스 ADDR이라는 테이블은 어떤 데이터가 특성 가져요? 고유한 것들이 그냥 다 모여 있는 거죠. 11만 개가. 정류장은 다 고유하잖아요. 그죠? 반면에 서울 버스 up down이라는 이 데이터는 어떻습니까? 12개월 단위로 해서 반복 데이터가 반복적으로 나오죠. 그죠? 요 데이터는 마치 로그처럼 쌓여 있는 거고 이쪽 데이터는 뭐예요? 고유한 값 하나씩만 들고 있는 거예요. 그죠? 이런 테이블의 특성을 어떻게 연결한다. 자, 그럼 얘한테 뭐가 있느냐? 자세히 보시면은 ARSID라는 게 있습니까? 특이하게 버스 정류장에는 ARSID가 있어요. 그래서 이 ARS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아까 원데이터 버스 승하차 그 테이블에도 뭐가 있느냐면은 ARS 있죠? 버스 ST ARS 넘버라고 있죠? 있습니다. 두 번호가 일단 기본적으로 일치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호가 접점이에요. 1차적으로. 그래서 join을 할 때 기준점이 뭐냐? 상호 간에 n개의 테이블, 일반적으로 두 개의 테이블 간에 뭐가 있어야 돼요? 공통된 column이 있어야 돼요. 그걸 기준으로 시작하셔야지 상황이 쉬워집니다. 없으면 만들면 되긴 하는데 일단은 있는 게 더 편하겠죠. 자, join은 기준점부터 쓰면 돼요. 일단 from 쓰는 순서부터 편하게 누구랑 누구를 join 할 거냐. 자, from부터 써요.
자, 요놈 승하차 테이블 이놈과 join 하겠다. 누구? Inner join. Inner join은 아까 뭐였습니까? 교집합이었죠. 얘하고 누구? 어차피 둘밖에 없잖아요. 예. 자, 위에 있는 놈하고 둘을 join한다. 그죠? 승하차는 로그 같은, 그래서 같은 데이터가 계속 나오는 스타일이라면 버스는 단 고유한 한 개의 정보만 들어가 있는 스타일입니다. 자, 두 개를 join을 걸었어요. 그럼 모든 테이블이 그래야만 하냐? 그런 건 아니에요. 그죠? 1대 다의 개점은 아닌 거, 그러니까 요거는 1대 다가 맞는데 그렇다고 모든 테이블이 1대 다야지만 join이 되냐는 뜻은 아니에요. 여기가 그렇다는 거예요. 자, 그럼 두 개 join 됐죠? 그럼 join에 하면 근거가 있어야 될 거네요. 도대체 뭘 믿고 둘을 join 할 건데? 그게 on. On. 아까 있었죠? 누구랑 누구? 승하차에서 점 찍으면 튀어나오죠? 누구? ARS 붙은 거. 버스 ST ARS number. 요 놈하고 요 놈하고 누구? 요 놈하고 두 번째 주소. 기네요. 길어도 일단 쓸게요. 점 찍으면 거기도 뭐가 나왔어요? ARS ID가 나오겠죠. 그래서 ID가 일치하는 데이터. 그죠? 그 기준에서 두 개 테이블을 join한다. 됐죠? 그럼 나머지 뭐예요, 이제? 나머지 구문 맞춰주죠. SELECT, SELECT, 이래서 별 from, 큰일 나죠, 이거 했다가 이제. <laughs> 전수잖아요, 데이터가. 그죠? 46만 개 대해서 11만 개가 붙어버리는 거예요. 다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그죠? 그래서 이거는 써놓기만 하고 일단은 안 할게요. 다음 표현에서 갈게요. 자, 이렇게 하면 주석을 여러 줄 쳐야 되잖아. 이럴 때는 이렇게 슬래시 와일드카드 와일드카드 슬래시 하시면 이게 구간 주석이에요. 구간 주석 일일이 하이픈 하이픈 안 치셔도 됩니다. 딱 잡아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조금 좁혀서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원본은 두시고 카피해서 그냥 어디로 갑니까? 다음 칸에 다시 내려놓습니다. 자, 여기서 첫 번째 걸리적거리는 게 뭐죠? 테이블명이 너무 기네요. 그죠? 그래서 테이블명에다 별칭 줄게요. slash as. 일단 얘는 소스 차원에서 그냥 s라고 쓰고 이름은 짧게 줘도 상관없습니다. ADDR은 as t라고 쓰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테이블에 별명 붙었으니까 그 on 표시는 이제 어떻게? S 점이 되는 거고 여기는 T 점이 되는 거죠.
이제 간단해졌죠. 별칭을 써서 표현을 명확하게 혹은 간결하게 줄일 수 있다. 자, 그럼에도 아직 불안해요. 왜냐면 아직도 전체가 붙는 거니까. 그래서 조건을 이제 붙입니다. 세미콜론 지우시고 내려가서 WHERE? 자, WHERE 들어갑니다. 자, S 점 찍으시면 이제 기준 잡아야죠, 저희. S 점, 예를 들어서 S에는 use YYMMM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기간 잡습니다. 2019-01. 자, 1월만. 그럼 데이터가 12분의 1로 확 줄었네요. 1월만. end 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S 점 cos C만 치면 나오죠. cos number. 버스를 제한하는 거죠. 이제 6635. 자, 그럼 1월단 6635번 데이터에 관련돼서 버스 ADD라는 거를 뭐 해라? join해라. 그죠? 그러면은 이 관련된 뒤로 뭐가 붙습니까? 이제 GPS, X, 좌표, Y, 좌표, 정류장의 주소가 다 추가돼요. 일단 확인해 보겠습니다. 뭐가 틀린 게 있나요? 테이블, 아, from을 두 번 썼네요. From 지우겠습니다. 다시. JOIN 잡는 법을 일단 아시겠죠? 뭐부터 씁니까? From부터 쓰세요. 누구랑 누구를 붙일 거냐. 붙이는 방식은 결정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조건 달아야죠. 무엇을 매치시킬 거냐. 나머지는 조건 써야죠. 다 가져오는 거 아니니까 거기서 좁히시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SELECT 별이라고 썼지만 다 사실 필요 없으면 필요한 것만 나열하면 돼요. 네, 필요한 것만 나열할 때 밑에다 쓸게요. 어차피 결과는 뭐 좀 이따 나오겠죠. 뭐 나열할 때 이제 어떤 column은 이쪽에 있고 어떤 column은 저쪽에 있어요. 그래서 쓰고 싶은 쪽을 쓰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나는 S 쪽에서 S 점 하면 S 쪽에 있을 거 아니에요, 출처들이. 예를 들어서 load 중이라 안 올라오네요. 그래서 S 점 하면 그쪽에 있는 column 그래서 stname이다 하면 그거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T 쪽에서는 뭐 T 점 뭐 X좌표, T 점 Y좌표, 뭐 T 점 뭐 주소, ADDR 이렇게 쓰시면 그쪽 그런 것들만 딱 조합해서 또 다른 새로운 결과 집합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또 응답 없음이 한번 떴는데 이쪽에다 메모장에다 살짝 써드리면은 뭐 이런 느낌인 거죠. S 하고 그래서 stname 하면은 첫 번째 테이블에서는 정거장 이름을 갖고 오고 t.addr 하면은 여기서는 뭐예요? 두 번째 테이블에서는 주소를 가져오고. 그래서 곳곳 테이블에서 필요한 것만 추리는 거예요. 보통 모든 걸 하진 않죠. 그런 맥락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를 또 가보면은요. 12시 1월 승차 인원이 4,000건, 4,000건이 넘는 4만 건 할까? 4,000? 그래서 4,000건이 넘는 정류장 주소 및 좌표는 뭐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12시는 12시 정보고 1월 정보입니다. 1월에다가는 2019라고 쓸게요. 자, 승차 인원이 4,000건이 넘는 정류장, 그거의 주소 및 좌표를 구해라. 상당히 조건이 많죠. 자, 이런 거는 뭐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 주제가 사실 서브쿼리 혹은 하위 query라는 이름으로 진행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큰 틀은 SELECT, 그래서 모든 걸 갖고 오라고 하면은 from에 지금 뭐 테이블명이 우리가 tbl seoul 그 다음에 bus addr WHERE, 자, exist라는 걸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서브쿼리. 자, 서브쿼리에다가 이제 우리 뭐 SELECT st underbar name 그 다음에 뭐 sum. 서브쿼리는 별거 없습니다. 대상 집합을 다시 만들어 보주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그 query로부터 다시 시작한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sum pa 뭐 승차 up underbar 뭐 12시 표현을 했고요. 승차만 보죠. 자, from tbl 서울 버스 up down이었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WHERE 쓰시고 use YYYYMM. 자, 이것이 2019 01. 자, 그 다음에 당연히 group by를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Group by 기준은 역의 이름이다. Stname. 자, 여기에 또 조건 하나 보겠습니다. Having. Having이란 뜻이 뭐예요? 가진다 라는 뜻이잖아요. 가진다. 아까 여기 뭐라 했어요? 4,000건이 넘는 표현했잖아요. 4,000건 넘는 걸 가져야겠죠. 그래서 요걸 갖고 따져야 되거든요. 근데 이름이 이거 딱 이름이 없죠. 그래서 이름을 여기다가 as 이름을 별칭 하나 주겠습니다. 뭐 PA라고 쓸게요. PAN 10이라고 하겠습니다. 오케이. 별칭을 줬으니까 여기다가 PAN 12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요것이 4000. 자, 그 다음에 order by, 뭐 옵션으로 order by pan 12 DESC 이렇게 되겠네요. 뭔가 갑자기 확 커진 느낌이. <laughs> 그죠? 예, 말을 그대로 풀어보면은 일단 기준이 뭐예요? Sum, 특성 column의 sum이 12예요. 요거 합산을 다 구해요. 그죠? 근데 기준이 있죠? 일단 1월달 기준으로 이 값이 4,000개 넘은 having, 가진 것만 모이게 되고요. 그런 데이터들을 DESC, 높은 순으로 정렬해라는 거예요. 이런 데이터가 exist, 존재한다면 그것들을 보여라 라는 내용입니다. 갑자기 난이도가 확 올라간 느낌은 있는데 말로 풀어보면 그렇게 돼요. 저희가 사이사이가 좀 있긴 있어요. 근데 좀 시간이 부족해서 그건 따로 자료 드릴 테니까. 하여튼 having은 조건을 가진 자, exist는 그 조건이 하나라도 들어있는 대상이 있다면 참, 그게 참이라면 나머지는 가져와라. 이렇게 구성되는 게 요 query입니다.